샷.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기록경신 세팅을 한번 맞춰봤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디테일하게 맞추지는 못했는데 가볍게 맞췄는데도 115단까지도 큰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바꿔야 될 부분이 위세가 빠지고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가 바지로 오고요. 갑옷을 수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수위는 있는데 바지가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뽑으려고 그러는데 잘 안 나오네요. 일단 기록경신 지금 115단까지 클리어를 했는데 한번 세팅 공유 드리겠습니다. 투구는 영벌의 후에 사용하고 있고요. 갑옷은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 장갑은 공포스러운 위세의 추방된 군주의 영물, 광폭한 고매, 광란의 야수, 별반지, 반격의 호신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옆에다가 텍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룬워드는 아우콱스, 이그니 오음 사용하고 있고요. 보석은 의지력 4개 사용하고 있고 모든 저항 하나에 스컬 2개 박아주고 있습니다. 영혼은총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혼돈특전, 두뇌보다 근육, 지나친 풍요, 거친 변신, 감염체 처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거친 변신 대신에 미친 물약을 원래는 사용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몸이 좀 아파요. 그리고 미친 물약이 중간중간에 물약이 떨어지면은 물약의 대기시간에 15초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중간중간에 그런 후유증이 많았습니다. 한번 5초 동안 미친 듯이 때리다가 이제 약간 현타가 와요. 그래가지고 꾸준하게 좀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거친 변신으로 바꿔봤는데 생각보다 받는 피해도 많이 감소하고 그리고 유지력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미친 물약을 쓰실 분들은 써보시고 저는 거친 변신으로 지금 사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용병 수보 사용하고 있습니다. 2 2 2 1 라이어 철벽 부상을 입으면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킬 발톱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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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쳐부수기 5개에 왼쪽으로 줬고요. 3개, 하나 3 하나 2 3 3 쇠약한 포효 아래까지 줬고요. 3 3 하나 3 3 3 3 3 3 3 5개 끝까지 줬습니다. 마지막은 곰의 힘이고요. 여기도 3개 줬습니다. 기술은 이렇게 세팅했고요. 헬퍼는 안 주고 수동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정복자고요. 정복자 시작은 곰인간으로 시작을 합니다.
생존 본능, 지킴이, 고조된 악의, 기백, 선조의 인도, 지배, 대지의 파멸, 천지 개벽으로 세팅했습니다. 시작하는 부분이 제가 이제 몸이 아파가지고 고민간으로 했는데 참고자료에서는 인간사냥꾼으로 세팅을 했었어요. 요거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던전에 입장하면 발톱 쳐부수기, 발톱 쳐부수기, 발톱 쳐부수기 하셔가지고 요 빠른 변신 효과를 6stack까지 쌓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2번, 3번, 4번 사용해가지고 곰으로 변신을 하고요. 곰으로 변신한 상태에서는 이 쇠약의 포효를 사용하면은 공격력이 굉장히 많이 세지죠. 그래서 쇠약의 포효를 사용하고 이 쳐부수기로 몬스터들을 죽여줍니다. 평타는 이제 곰 스킬로 바뀝니다. 곰으로 변신하게 되면은 이 할퀴기로 바뀌는데 지금 바지에서 위세를 사용하고 있어서 9초 동안 평타를 한 대 때리면 받는 피해가 20% 감소돼요. 그렇기 때문에 평타를 한 대 치고 쳐부수기로 계속 딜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쇠약의 포효 사용해주고, 그러다 자원이 없을 때도 이제 이 할퀴기를 사용해가지고 자원을 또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쳐부수기를 계속 때리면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미친 물약을 넣으셨다면은 물약을 먹고 나면은 굉장히 또 빠른 속도로 이동이 가능하고 빠른 공격 속도로 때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변신이 풀리면은 다시 변신하고 그렇게 계속 진행해 주시면 돼요. 쇠약의 포효로 공격력 방어력 챙겨주면서 쳐부수기로 때리고 자원 부족하면 발톱으로 회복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원이 한 번씩 앵꼬가 났다가 한 번에 바로바로 찰 때가 있습니다. 기력 충전 때문이니까 요것도 이제 자주 좀 터져주면 좋겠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명품화 하실 때 무기의 쳐부수기 두 번 공격할 확률, 요거 이제 3저격을 하시면은 굉장히 높겠죠. 거기에다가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 여기에 있는 쳐부수기 두 번 공격할 확률, 저것도 이제 합쳐가지고 100%를 맞춰주시면 확실히 좀 강력하게 기록경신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샤. 평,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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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됐죠? 2, 3, 4. 유리함이 맞아 보인다. 유리함이 행적하고 동시에 공속까지 커버를 해주니까 운영이 확실히 좀 편해지네. 이게 맞다? 훨씬 편해졌어요, 운영이. 드리블.
그죠? 훨씬 편해졌어. 훨씬. 그죠? 맵도 널찍널찍 해가지고 너무 쉽다. 115단이 껌이에요, 껌. 찐. 와. 이거 장비 세팅 해가지고 진짜 한번 해보고 싶네. 기록경신이 역대급으로 쉬운 것 같은데? 물론 고단 올라가면은 입에서 단내 좀 나겠죠. 115단은 너무 쉽다. 세팅이 이 정도면은 아주 가볍게 된 건데, 그죠? 대충 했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신경을 조금 썼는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파밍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다 보니까 라이트하게 했다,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세팅을. 그죠? 한 자리에 최대한 말이 바닥에다가 딜을 우겨 넣어서 그래서 녹이는 게 맞아. 이거 보세요. 다 녹아버리죠 그냥. 그러니까 위세의도 빼도 될 것 같긴 해. 위세의도 지금 몸이 그렇게 많이 안 아프고, 수의 입구 바지로 이제 요것만 내리면 되겠다. 썩어가는 빛의 인도죠. 쳐부수기 피해 2배 그거 100% 정도 맞추고. 팝업이 안 되나? 한번 주라 그냥. 바로 포탈. 좀 내려가자 얘들아. 생중 얘네들은 죽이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쉽네. 보스가 시간이 조금 걸리죠. 4분 만에 밀었다. 3분 때 밀었다.
보강 유지해주는 거 좀 중요하고, 한 자리에 좀 많이 깔아주는 거 그거 중요하고, 그 두 가지. 원콤 안 나게 조심해라. 좋다. 제가 주변에 저걸 깔잖아요. 뼈 벽을 깔잖아요. 저게 몬스터 개체수 중독해 있는 피해, 중독돼 있는 몬스터로 저게 한정이 돼가지고 딜을 더 우겨 넣을 수가 있다. 보스가 근데 얘는 좀 별론 게 자꾸 기절을 해대가지고 별로네. 기절을 한대. 자꾸 숨어대가지고 별로네. 오, 죽을 뻔했어. 핫. 죄죄. 그죠? 아주 쉽게 깼다. 이 정도면.